냐냐냐냐냥.
엄청 집중하고 있는데?
엄청난 기백이네요. 역시 이 요괴는 엄청 강할 겁니다.
이제까지 만난 요괴와는 다르다는 느낌이 들어.
냐냥 왔다냥.
뭔데? 뭐야?
드디어 왔군요. 받아라 자동차! 필살 양 제리 펀치!
뭐야 이게? 오라 오라 오라! 헐! 야, 잘 쳤어! 뺑소니에요! <laughs> 경찰 아저씨! 뺑소니라고요!
또 졌다. 졌자냥.
괜찮아? 어?
인간 내가 보이는 거냥?
점점점.
아, 너 혹시 진주로 아냥?
진주? 진주라니?
아, 모르는구냥. 내가 아직 평범한 고양이였을 때 이 사거리에 트럭에 치여 죽었다냥.
헐, 슬픈 이야기야. 잔인한 얘기야. 헐! 그래, 내가 키라다! 라는 포즈인데 저건.
그때는 내가 사랑했던 내 주인 진주는 이렇게 말했다냥. 트럭 따위에 치이다니.
한심해. 근데 고양이가 저렇게 생겼어? 헐, 무서워. 근데 진주란 애도 너무하네. 어쩜 그렇게 냉정하냐?
아니다. 차 따위에 치여 죽은 내가 나쁘다냥. 난 차를 쓰러뜨릴 수 있는 강인한 고양이가 돼서 진주를 만나러 갈 거다냥. 하지만 맨날 치이기만 하고 요괴들에게 바보 취급이나 당한다냥. 게다가 소중한 진주의 사진도 그 요괴들에게 빼앗겼고.
사진을 빼앗겼어?
그렇다냥. 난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다냥.
바보 취급에 소중한 사진까지 빼앗아가다니 너무해.
윤민호님, 이 요괴를 위해 진주의 사진을 찾아옵시다.
그래, 그러자. 저기 그 사진을 빼앗아간 요괴가 어디 있는지 혹시 알아?
냥, 여기 있는 생선가게 뒷골목에 항상 모여있는 것 같던데. 그럼 왜 그건 왜 묻냥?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고마워. 넌 편히 쉬고 있어. 그러고 보니 너 이름이 뭐야? 내 이름은 윤민호.
죽기 전에 잃은 진주 이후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냥. 내 이름조차도. 하지만 다른 요괴들에게 지방령 고양이 지바냥이라 불리고 있다냥.
지방령 고양이여서 지바냥이었구나. 지바냥이라고 하는구나. 알겠어.
생선가게 뒷골목 어디로 들어가야 하는 걸까요? 주변을 탐색해보죠.
자, 아무튼 <laughs> 트럭 따위에 지다니. 내가 찾던 강한 녀석이 아니야. 생선가게 뒷골목에서 요괴를 찾자.
냥냥.
자, 생선가게 뒷골목이라면 방금 삐삐 소리가 났는데 뒷골목이면 저쪽이겠네요.
어쩐지 좀 어두운 게 살짝 무섭다.
이렇게 어둡고 인적이 드문 곳에서는 요괴들이 잘 모여들곤 하죠. 강한 상대도 많습니다만 그만큼 요괴 친구들의 성장도 빨라집니다. 모여든 요괴들은 갑자기 덤벼들기도 하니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처럼 요괴가 모여있는 곳에선 정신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일기에 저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부디 주의하세요.
예, 레드소울님 안녕하세요. 뭐야? 저건 뭔지 모르겠지만 난 이걸 발견하고 그냥 도망을 가겠어. 소형 경험치 구슬 입수했다. 뭐지? 아! 야, 뭐야! 저런 애들이 있어! 네거티브인가 그 무리가 나타나다. 질척, 왜 이렇게 질척거려? 질척이가 있네요. 이거 순서를 못 바꾸나 지금? 이렇게 가야겠네. 자, 조준. 자, 핀을 꽂고요. 자, 두드려라. 얘 거 기술 좀 한번 써봅시다. 뭐야? 마상 날라박치기! 뭐야, 뭐! 아프겠다. 자, 그 다음엔 얘 것도. 따단. 뭐야, 어디로 가니? 발사야! 가라! 무난한 한방! 돌멩이 소리라. 자, 이거는 이제 그냥 놔두면 될 것 같은데. 야, 빨리 잡어. 승리. 자, 레벨업. 뭐야? 기술 레벨 상승. 오, 좋다. 여기 바이오는 뭐야? 다들 오신 김에 추천 진짜 감사하고요. 예, 매너 채팅 부탁드릴게요.
엄청 강하시네요. 전 못 이길 것 같으니 친구가 되겠어요.
네거티브과 친구가 됩시다. 예. 일단 초반에 계속
네가티봉.
<laughs> 아, 목소리 웃겨. 자, 닉네임 필요 없고. 처음엔 계속 친구가 되는 게 낫겠죠? 뭐야, 저거 비활성화된 건 뭐지? 가방. 정보? 요괴 메달인가? 오야, 요괴가 225마리나 있나봐요. 수집 메달 왜 이렇게 많어? 이거를 빼고 이렇게 이렇게 스킬 이렇게 써있네. 이건 뭐야?
좋아. 그냥 이렇게 갑시다. 재미만 있으면 상관없어요. 길어도. 뾰롱. 자, 100원 풍선껌. 이렇게 소중하게 모셔놓지 말라고요. 이 아저씨가 아니잖아. 아저씨가 아니잖아. 깜짝이야. 제가 그건가 봐요. 엄마야. 그래요. 이렇게 성인잡지가 아니겠지? 뭐야 이건? 춤추는 별이 있었다. 설마 여기서 또 오이 같은 거 찾지는 않겠죠? 오이. 야, 이런 거 줍지 마! 너 땅끄지 아니잖아! 춤추는 별. 좋아, 됐어. 뭐야 이거 깜짝이야.
마을의 중요한 워치 장소는 워치록이라는 강력한 요력으로 봉인되어 있습니다. 워치 랭크가 워치록보다 랭크가 낮으면 열 수 없지요. 랭크가 높은 워치록 너머에는 강력한 요괴가 기다리고 있대요.
자, 그러니까 지금 2랭크거든요. 저긴 C랭크인데 못 들어가나봐요. 자, 아무튼 여기 이 녀석에게 말을 걸어야 되는 거지. 가자.
아, 그 사진은? 하, 뭐냐 너희는. 그거 지바냥의 사진 맞지?
돌려줬으면 좋겠는데.
지바냥? 아, 그 안심한 요괴 말이냐? 뭐냐 너희는 그 녀석 친구냐?
그 사진 돌려주지 않을래. 지바냥이 소중한 물건이란 말이야.
싫은데 내가 이렇게 끝내주는 여자의 사진을 돌려줄 것 같냐?
끝내준대. 아, 청팝 철컹철컹.
덤벼들 겁니다. 조심하세요.
자, 가자. 뭐야, 세 마리나 있었어. 아깐 두 마리였잖아. 날 속였구나. 자, 조준. 일단 다구를 하는 게 낫겠죠. 돌려라! 야, 이 돌려라가 제일 힘들어. 야, 잠깐만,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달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세냐?
네거티브균! 통!
뭐야, 방어력 하락. 좋았어. 아, 흡입수로 피가 차는구나. 안돼, 안돼. 그래도 못 따라가네, 회복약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힘업두기. 힘업두기. 안돼, 죽기 전에 죽인다. 그게 내 전투 방식이죠. 가자! 가자! 빨리! 과자가 생겼나요? 바나나 치즈케이크? 돌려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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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아, 쓰러지지 마! 아니야, 조금만 버텨! 간다! 무난한 한 방이 갈려 했는데 뻘쭘하게. 자, 승리. 야, 100원짜리 풍선껌. 얘네들 왜 이렇게 가난하게 사니?
젠장 절대 용서하지 않겠어. 삐뚤어질 테다.
뭐야? 동료나 해주지? 뭐야? 진주의 사진을 입수했다.
힉. 이미 충분히 삐뚤어져 있는데.
이미 충분히.
자, 그럼 진주의 사진을 지바냥에게 전해주러 가요. 응.
자동이동 돼있지만. 뭐야? 저 아저씨 뭐야? 깜짝이야! 갇혔어! 이 아저씨 뭐야? 뭐지 이 아저씨? 진짜 뭐지? 뭐지 이 아저씨? 잠깐만요. 소지품. 진주의 사진. 사용할 수가 없네요. 엄마. 이봐, 너 다 보고 있었다. 네? 지금 퇴치한 놈은 요괴 경범죄법을 위반한 죄로 지명수배 요괴하던 요괴다.
지명수배 중인 요괴라니 아저씨, 요괴가 보이시나요?
물론이지. 녀석은 머리를 너무 바짝 세운 죄로 내가 계속 쫓던 범인. 머리를 너무 바짝 세웠 게 죄야? 이 아저씨, 야, 법이 뭐 이래?
머리를 너무 바짝 세운 죄는 도대체 무슨 죄인지.
내가 오랫동안 쫓아왔던 범인을 단번에 퇴치해버리다니. 너에게라면 믿고 맡길 수 있겠군. 좋아, 결심했다. 널 오늘부로 요괴 수사관으로 임명하지.
요괴 수사관? 그거 하면 돈 줘요?
그래, 마을에 넘치는 지명수배 요괴를 체포하는 것이 너의 역할이다. 정의에 불타는 네 눈을 보면 알 수 있다. 힘을 보태줄 거지?
네? 돈은요? 요괴 수사관이라니 굉장하네요. 우리도 힘을 보태자고요.
알겠어. 내가 점 찍은 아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나와야지. 이 마을의 평화는 내게 달렸다. 난 진달래양 우체국 옆에서 잠복 수사를 하고 있으니 용건 있으면 말을 걸도록. 뭐야, 너 열정페이 당했다.
지명수배 요괴를 잡아라. 죄를 짓고 진달래 마을을 도망친 요괴, 그게 바로 지명수배 요괴입니다.
자꾸 잡아서 비밀번호를 획득? 뭔 소리야?
그런 나쁜 요괴를 가만히 둘 수는 없죠. 수상한 요괴를 발견하면 체포하세요. 세 번 잡으면 비밀번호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단 비밀번호 한 글자씩 가르쳐주니 친구나 주변 사람과 힘을 합쳐 비밀번호 완성해주세요. 비밀번호 있으면 진달래양 우체국 2번 창구로. 왕형사 아저씨에게 물어보면 지명수배 기간을 알려준대요.
뭔 소리야? 뭔진 몰라도 이 아저씨가 정상은 아닌 것 같네요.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머리 바짝 세웠다고 잡어. 그런 게 어딨어. 자, 아무튼 횡단보도를 조금만 기다릴게요. 기다렸다가 지나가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응? 진주의 사진을 건넸다. 아청법 철컹철컹.
아, 안돼. 이건 내 설마 되찾아와 준 거냐?
응, 소중히 여기는 거잖아.
고맙다냥. 흡.
이거 내일 나와요.
사진 하나도 내 손으로 찾아오지 못하다니 역시 난
한심하지 않아. 하나도 한심하지 않아. 오히려 난 대단하다고 생각해. 그렇게 뺑소니를 당하고도 어떻게 그렇게 참을 수가 있니? 진주의 마음을 다시 얻고 싶어서 포기하지 않고 트럭에 치이고 있잖아. 로드킬. 나라면 절대 그렇게 못할 거야. 아프거든.
응, 고맙다냥. 고맙다냥.
앞으로도 열심히 해, 지바냥. 내가 응원할게. 알았지?
고맙다냥. 열심히 하겠다냥.
뭐야?
우리는 앞으로 친구다냥. 언제라도 불러내도록 해라냥.
오, 지바냥과 친구가 되었다. 이거 내일 발매인데, 예, 닌텐도가 먼저 줬네요. 자, 지바냥이 동료가 됐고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요괴 대사전의 봉인이 하나 풀렸다. 뭐지? 입수한 메달을 요괴 대사전으로 보냈다.
기운을 차린 지바냥에게서 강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거 기대되는데요. 역시 제 직감은 틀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위스. 뭐 차에게는 이기지 못했습니다만. 그럼 연민원님 칙칙카잔느와 대결을 하러 집으로 돌아갈까요?
응, 친구도 늘었으니까 지금이라 분명 이길 수 있을 거야. 레벨 1이겠지만. 그럼 칙칙카잔느는 트럭을 이길 수 있을까? 예, 메달 받았어요. 배틀에 낼 수 있는 요괴는 요괴 메달 세트 한 6마리 뿐입니다. 모은 요괴 메달을 교체하고 싶을 때는 에브리마트 등에 있는 휴비 혹은 자기 방에 있는 요괴 대사전을 조사해 요괴 메달을 교체하도록 합시다. 요괴 메달이 어느 정도 모이면 다음에는 메달의 배치를 생각해봅시다. 그렇대요. 같은 종족을 나란히 배치하면 배틀 중에 다양한 효과. 이거는 뭐 쉽겠다. 진영. 이거 뭐 <laughs> 아이들 게임이랑 비슷하네. 자, 두 마리보다 세 마리 있는 게 좋대요. 집으로 가 치치카잔느와 대결하자.
자, 간다냥. 내 실력을 보여주겠다냥.
자, 일단 저장을 하고 싶은데. 뭐야, 삐삐. 일단 에브리마트로 갑시다. 여기 에브리마트 아니네. 빵집이네. 아, 저기 있다. 하하하하! 신우 따위 나 막을 수 없지. 뭐야, 은행이잖아. 뭐야, 은행이잖아. 휴피 어딨어? 여기 있다.
휴삐삐.
자, 일기. 자, 지바냥도 손에 넣었겠다. 이렇게 됐다면은 우리 갑시다.
뭐야 이거? 이거 밖으로 어떻게 나가? <laughs> 밖으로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지? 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되네요. 타이틀 화면. 저장했죠? 예, 재영님 안녕하세요. 자, 신비한 렌즈. 오늘의 과제 백멍이를 촬영하자? 이건 또 뭐야? 이거 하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이거 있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는 법을 안 알려줬어 여기. 예, 브라운한군님 안녕하세요. 이거 애초에 뭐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은행에서 할 수 있어요. 은행을 하죠. <laughs> 귀찮아서 제가 설명서 잘 안 봐요. <laughs> 가자, 은행. 여기 마침 잘 왔네요. 특별한 수속. 뭐야, 못하잖아! 각종 납부용 예금 계좌 개설을 진행 중입니다. 안 돼! 아직 못해. 은행 언니가 안 해줘요. 사기 같은 건 당하지 않아. 난 사기 당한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와달래. 지금은 안 되나봐요. 일단 클리어를 해야 되나봐. 나 쌍냥이로 할라 했는데. 뭐 나중에 하면 되겠죠. 갑시다. 집으로 돌아갑시다. 그 전에 이거 바꾸자. 휴비. 엄마, 뭐야. 뭐야.
자, 이거군요. 됐다. 응? 밤송이가 약한가요? 그리고 또 없나? 프리티족이 더 있나? 버프나 걸어줍시다. 그리고 얘랑 세 마리 붙여놓으면 더 세댔는데 지금 두 마리로 만족해야겠죠. 전속전진이다. 엄마 벌써 지쳤어. 나약한 녀석. 좀 더 강해져서 돌아올 필요가 있군요. 하. 엄마! 엄마! 아빠 아직도 회사 안 갔어요, 아빠? 아유, 진짜. 저기 칙칙하지 않네. 역시 우리 집에서 나가준다거나 하진 않을 거죠? 어머나, 봉주르. 또 왔군요. 난 여기가 마음에 든답니다, 봉주르. 나갈 생각 따위 추호도 없어요, 봉주르. 역시 설득하기 어려울 것 같네요. 그럼 힘으로 밀어붙이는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이야말로 지바냥을 불러낼 때입니다. 가자.
소중한 내 친구!
<laughs>
나와라! 지바냥! 요괴 배달? 세트 up! 프리티 소환!
뭐라는 거야?
귀엽지? 우리는 친구지 진짜 신나지?
뭐라는 거야? <laughs> 사망에 이르게 된 것.
야, 좀 더 넓은 곳에서 불러내라니.
죽음.
점점점. 지바냥 괜찮아? 뭐야 이게? <laughs> 아니야, 괜찮아. 괜찮을 거야.
난 괜찮다냥.
꼬리가 두 개니까.
자, 지바냥에게 치치카잔나 쏴달라고 부탁하세요.
응, 지바냥, 치치카잔나를 물리쳐줘.
나한테 맡겨라냥.
가자. 10억을 받았습니다. <laughs>
물리치자니 말이 너무 심하군요, 봉주르. 전 치지 않을 겁니다, 봉주르.
가자. 배틀이군요. 굉장히 자신이 없어요, 사실. 자, 찌찌카잔느가 나타났다. 적 요괴 중에 아군 요괴의 빙의에 다양하게 방해를 하는 요괴도 있습니다. 빙의를 당하면 엄청난 위기, 제대로 싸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선 침착하게 멤버 서클을 돌려 빙의된 요괴를 물러서게 하고 정화를 해주세요. 잘 조작해서 정화해야 합니다. 정화에 성공하면 원래 상태로 돌아오면 경험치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지바냥이 에이스일 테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전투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조준을 굳이 할 필요가 없잖아. 한 마리밖에 없네. 그 다음에 기술을 딱 해서 젤리냥이 펀치를 빡 하고 때려줍시다. 가자! 젤리냥이 펀치다! 분위기가
젤리 펀치!
칙칙해져서 뭐? 자, 이 녀석을 정화를 해야 되는데. 정화. 연타. 일어나! 일어나! 정화 완료. 기술 안돼! 이번엔 지바냥이 뭔가 보여준다면서. 미스? 날라박치. 팡. 좋았어. 자, 이 다음에 기술을 쓰고 그 다음에 정화를 합시다. 야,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 이 전투할 때마다 이걸 해야 되니까. 가자. 무난한 한방. 애들 왜 이렇게 다 애들 정신을 못 차리니? 정화. 연타. 일어나! 일어나요! 좋았어. 정화 완료. 정화. 정화가 먼저다. 야, 왜 이렇게 미스만 나야 저기. 야, 니네 왜 미스 파티니? 미스 파티야. 자, 그려라. 카와이하게 별 모양으로 그려볼게요. 야, 뭐야, 빙의 됐어! 아니야, 흘짝포. 가자. 자, 이렇게 정화. 뭐야, 이게 뭐야? 정화 뭐야? 정화 뭐야, 끝났네? <laughs> 뭐야, 잡아버렸네? 정화하려 했더니. 귀엽네요, 쟤. 승리. 오호. 레벨이 낮은 애들은 경험치 확실히 필요 경험치가 확 늘어나나봐. 얼른 지우개, 얼른 깨우게? <laughs> 여기 네이밍이 다 이상해. 좋아. 가족의 평화를 내가 지킨다.
저의 패배네요, 봉주르. 죄송했습니다, 봉주르. 휴, 겨우 이겼네.
나로린과 질뻑이를 합쳐놓은 것 같아.
아무래도 또 다른 요괴가 접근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보, 여기에 있었군요, 보노.
뭐야 이게?
으악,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남편이야? 싸움은 안 돼요, 보노. 화목해진다. 뭐지? 내가 말이 너무 심했어요, 보노 보노.
화풀래요, 보노. 보노 보노는 뭐야? 오, 보노 보노, 나야말로 말도 없이 집을 나와서 미안해요, 봉주르.
보노 보노?
포로리야.
보아니
들은 부부의 모양이네요. 부부라니, 뭐?
요괴들도 부부가 되고 그래? 제 부인이 신뢰가 많았습니다, 보노 보노.
사이좋은 부부를 보니 약이 올라서 빙의해버렸지 뭐예요, 봉주르. 사과의 의미로 친구가 되어줄게요, 봉주르.
올 강한가? 그럼 저 남편도 같이 가야지. 세트 아닌가요? 자, 칙칙하잔느와 친구가 되었다. 칙칙하잔느. 아니요. 자, 등록했다. 근데 여기 new라고 써있는 건 뭐지? 등록이 안 돼 있는 건가? 오, 뭐야, 뭐가 또 떨렸다. 요괴대사전에 봉인이 하나 풀렸다. 이수한 메달을 요괴대사전을 보냈다.
전 강한 남자를 좋아해요, 봉주르. 언제라도 날 불러줘요, 봉주르.
남편이 있는데 어디서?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봉주르.
뾰롱. 이만 실례할게요, 보노. 야, 남편도 같이 해줘야지.
다시 사이가 좋아져서 다행이네요. 그리고 저 두 분도.
아빠, 엄마, 아빠. 뭐야, 하트. 미안해요, 소리를 질러서.
나야말로 심한 말을 해서 정말 미안했어요.
앞으로 나도 가능한 한 집안일을 도울게요.
네, 고마워요, 여보.
하.
사랑이 넘치는 부부로군요. 지직하잔느가 질투할 만하네요. 응, 원래 부모님의 모습으로 돌아온 것 같아. 정말 다행이야. 응? 뭘 혼자서 중얼거리고 있니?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좋아, 오늘은 이 아빠가 저녁을 만드나.
다 같이 사이좋게 만들어요. 자, 얼른 가서 손 씻고 오렴. 네.
예, 영희님 안녕하세요. 괜찮습니다. 부부는 괜찮아. 계속. 요괴 뽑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울창산의 신목으로 가보자. 뭐야 이제? 과금이 시작되었다. 통신대전 배포 비밀번호를 사용할 수 있게 됐다. 아, 이제 할 수 있겠네. 이제 루비냥을 얻을 수 있게 되나봐요. 진달래 우체국으로 가봅시다. 도움말이 추가되었다. 좋아. 저장.